하나님 말씀 먹고 쑥쑥 멋지게 자라날래요. 예!
눈가를 간지럽히는 아침 햇살 주님의 손길 같아 살며시 미소 지으며 하나님께 인사해요. Good morning 나의 하나님, 사랑해요 오늘도. 언제나 나의 손잡고 함께 걸어주세요.
Yo, come on. Good morning 햇님도 good morning 참새도 good morning 다 같이 좋은 아침.
좋은 아침,
힘찬 하루를 보내자. 기쁜 하루를 보내자. 즐거운 하루를 보내자. Say 좋은 아침.
좋은 아침. Good morning 나의 하나님, 사랑해요 오늘도. 언제나 나의 손잡고 함께 걸어주세요. 눈가를 간지럽히는 아침 햇살 주님의 손길 같아 살며시 미소 지으며 하나님께 인사해요. Good morning 나의 하나님, 사랑해요 오늘도. 언제나 나의 손잡고 함께 걸어주세요.
Yeah. Good morning 햇님도 good morning 참새도 good morning 다 같이 좋은 아침.
좋은 아침,
힘찬 하루를 보내자. 기쁜 하루를 보내자. 즐거운 하루를 보내자. Say 좋은 아침.
좋은 아침. Good morning 나의 하나님, 사랑해요 오늘도. 언제나 나의 손잡고 함께 걸어주세요. Good morning 나의 하나님, 사랑해요 오늘도. 언제나 나의 손잡고 함께 걸어주세요.
하늘까지 뛰어볼까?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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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높이 바다까지 뛰어볼까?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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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깊이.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하늘만큼 너를 사랑해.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바다만큼 널 사랑해. 예! 하늘까지 뛰어볼까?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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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높이 바다까지 뛰어볼까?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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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깊이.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하늘만큼 너를 사랑해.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바다만큼 널 사랑해. 예! 하늘까지 뛰어볼까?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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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높이 바다까지 뛰어볼까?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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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깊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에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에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예쁜 마음 활짝 문을 열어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나의 마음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예쁜 마음 활짝 문을 열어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나의 마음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나의 마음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너는 샘 곁에 풍성한 나무가지 전능하신 분을 힘입어 살아가는 자. 하나님은 너의 반석, 하나님은 너의 목자, 하늘의 복이 함께하리.
하늘의 복이 함께 하리.
너는 샘 곁에 풍성한 나무가지 전능하신 분을 힘입어 살아가는 자. 하나님은 너의 반석, 하나님은 너의 목자, 하늘의 복이 함께하리. 하늘의 복이 함께하리.
하늘의 복이 함께하리. 하늘의 복이 함께하리. 하늘의 복이 함께하리. 하늘의 복이 함께하리.
선물 많이 주세요. 친구들 건강하게 해주세요. 코로나 빨리 없애주세요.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사도행전 10장 19절부터 20절 말씀. 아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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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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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슝!
가정을 세우신 성령님. 친구들 안녕.
안녕.
나는 말씀의 말, 말이에요.
나는 말씀의 씀이에요.
씀이야, 우리 어버이 주일, 어린이 주일 이전에 어떤 말씀을 배우고 있었는지 혹시 기억나?
말씀?
배고프다. 초코파이 어디 있더라?
맛있겠다, 스미야.
맛있겠지?
배고프다. 아니지, 그게 아니야. 스미야, 그게 아니라 우리는 어린이 주일 이전에 성령님에 대해서 배우고 있었잖아.
아, 맞다. 성령님에 대해서 배우고 있었지.
걱정 마, 스미야. 우리 성령님께서는 오늘 말씀에서도 나와주셔.
아, 그렇구나. 그럼 우리 빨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자.
그래, 빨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 자, 말씀 속으로 출발!
출발!
말씀 속으로 슝!
이곳은 욥바 마을이에요. 욥바 마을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베드로가 죽은 사람을 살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치자 욥바 마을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여기는 가이사랴 마을이에요. 가이사랴 마을에는 로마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었어요. 로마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 중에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하나님, 사랑해요.
고넬료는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웃을 사랑했어요. 하지만 고넬료는 예수님을 알지 못했어요. 성령님도 알지 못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의 천사가 기도하던 고넬료를 찾아와 말했어요.
고넬료, 베드로를 초대해서 말씀을 들으세요.
고넬료는 천사의 말대로 베드로를 초대하기로 했어요. 성령님이 베드로에게 찾아와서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두 사람이 너를 찾아오면 일어나서 그 사람들과 함께 가거라.
베드로는 성령님의 말씀대로 찾아온 사람들과 함께 가이사랴로 갔어요. 베드로가 가이사랴에 도착했어요. 고넬료의 가족들과 친척들이 고넬료의 집에서 베드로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고넬료의 집에 온 베드로는 깜짝 놀랐어요. 모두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닌 로마 사람들이었기 때문이에요. 베드로가 물었어요.
아니, 외국인인 저를 왜 초대했나요?
고넬료가 대답했어요.
제가 기도하던 중에 천사가 나타나 당신을 초대하라고 했어요.
베드로는 고넬료의 이야기를 듣고 깨달았어요.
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이나 그렇지 않은 사람이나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이면 모두를 사랑하시는구나.
베드로는 고넬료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었어요. 베드로는 고넬료의 가정에 예수님을 전했어요.
고넬료의 집에 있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으면 모두가 구원받는다고 하셨습니다.
베드로가 말씀을 전할 때 고넬료의 집에 성령님이 오셨어요.
아멘.
아멘, 아멘. 고넬료의 가정은 예수님을 믿었어요. 성령님이 고넬료의 가정과 함께 하셨어요. 고넬료와 가족들, 친척들은 베드로에게 세례를 받았어요. 고넬료의 가정에 기쁨이 가득했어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고넬료의 가정에 기쁨이 넘쳤어요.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어려운 이웃을 돕고 사랑했어요. 예수님을 전했어요. 친구들, 고넬료의 가정에 함께 하셨던 성령님은 오늘 우리 가정과도 친구들 가정과도 함께 해주세요. 우리 가정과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친구들, 그럼 다 함께 따라해 볼까요? 성령님은
성령님은
우리 가정과
우리 가정과
함께 해주세요.
함께 해주세요.
친구들, 오늘도 잘했어요. 친구들, 그럼 다 함께 기도할까요? 기도선. 하나님, 성령님은 오늘 고넬료의 가정에 함께 해주셨어요. 고넬료의 가정에 함께 해주셨던 것처럼 우리 가정과도 친구들의 가정과도 함께 해주셔서 사랑으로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은 정의연금으로 드렸어요. 우리가 드린 정의연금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생명이 많이 많이 전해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20장 12절. 아멘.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20장 12절 아멘.
오늘도 즐겁게 예배드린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을 칭찬해요. 오늘의 말씀 되새김 활동은 20과예요. 엄마 아빠와 함께 가정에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생각하면서 즐겁게 만들어 보세요. 예배 인증 영상은 목요일까지 올려주세요.
오늘은 스승의 주일이에요. 친구들을 사랑으로 섬겨주시고 우리를 위해 늘 기도해주시는 선생님들께 감사드려요.
친구들, 그럼 모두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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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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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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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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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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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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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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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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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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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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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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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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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